안녕하세요. 오늘은 명절마다 받는 갈비 선물 세트를 활용한 두 가지 요리법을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받은 갈비 선물 세트를 활용해 두 가지 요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갈비를 핏물 제거하고 찬물에 담가줍니다. 이 과정이 고기의 잡내를 없애는 데 중요해요. 한번 끓인 갈비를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깨끗하게 씻어진 갈비와 찬물을 부어서 다시 끓여줍니다. 이제 깨끗해진 갈비를 냄비에 넣고 물과 함께 끓입니다. 이때 양파, 무, 대파, 다시마 등의 각종 야채를 함께 넣어주세요. 이제 슬슬 끓이기 시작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야채와 함께 끓이면 더욱 깊은 맛이 나요. 끓는 시간은 일회용 가스버너 한 개가 다 없어질 때까지 끓입니다. 이 과정에서 깊은 맛이 우러나죠. 다 끓인 후에는 양파, 다시마, 대파, 무를 건져냅니다. 이렇게 하면 국물이 더욱 깔끔해요. 갈비와 무를 제외한 다른 야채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건져냅니다. 그런데 선물 세트로 받은 갈비는 질겨서 씹기 힘들 때가 많아요. 그래서 야채를 건져낸 후 갈비를 한 번 더 푹 고아줍니다. 이렇게 하면 고기가 더욱 부드러워져요. 그리고 충분히 끓였을 때 식은 후 갈비와 고기는 건져서 따로 보관합니다. 냉장고에 넣어두면 기름이 하얗게 굳어 있어서 다시 끓일 때 쉽게 제거할 수 있어요. 몇 개의 갈비만 남겨서 갈비탕으로 끓여볼게요. 갈비탕을 끓이는 동안 대파와 마늘, 양념을 준비합니다. 남겨둔 갈비에 양념을 넣고 국물도 추가해서 다시 끓입니다. 이렇게 하면 더욱 깊은 맛이 나는 갈비탕이 완성돼요. 이제 따로 담아놓은 갈비를 넣고 갈비찜을 할 거예요. 감자, 당근, 고구마를 넣고 끓이다가 갈비를 넣습니다. 식자재 마트에서 구입한 소갈비 양념을 넣고 다시 끓입니다. 충분히 끓었을 때 대파, 브로콜리 등 야채를 추가하여 다시 끓여줍니다. 이렇게 하면 깊고 진한 맛이 나는 갈비찜이 완성돼요. 선물 세트를 받아서 처리하기 힘들다고 무조건 냉동실에 넣지 마시고 이렇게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